네, 안녕하세요. 조창입니다. 오늘 유월 십이일, 아, 목요일이죠. 어, 오늘 에스디 바이오센서 수요예측이 시작되는 것 같고요. 자, 오늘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었습니다. 어, 특별한 급등락은 없었던 것 같고요. 예. 자, 아모센스 수요예측 마감됐으니까 조만간 확정 공모가하고 이런 부분들, 예, 나올 것 같은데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어, 그 다음에 이노뎁이 이제 그 청약이 끝났는데요. 아, 경쟁률이 조금 아쉽네요. 육백구십이 대 일. 육백구십이 대 일. 예, 확정 공모가는 희망 공모 밴드 상단이고, 어, 글쎄요. 이노뎁. 음, 일단 뭐 휴맥스는 이제 뭐 오 퍼센트? 오 점 몇 프로 갖고 있으니까 이제 이거는 끝났다고 봐, 봐야 될 것 같고요. 이건 이제 더 이상 뭐 상장 당일날 이노뎁이 막 급하게 간다 그러면은 휴맥스도 조금 쫓아가겠지만 그 이노뎁을 사죠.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노뎁을 십팔 일날 단타를 칠 것인지, 예, 어, 좀 봐야 되겠는데, 아, 그날 시가를 보고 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 경쟁률이 좀 잘 안 나왔네요. 뭐 이게 뭐 무조건 경쟁률이 높다고 해서 그날 무조건 간다는 아니지만 약간은 그 양의 상관관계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휴맥스는 뭐, 음, 오 점 육팔 퍼센트이기도 하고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아주 큰, 예, 대형 기업이 아니기도 하고 매출이 육백육십칠억밖에 안 되는 기업이라, 네, 휴맥스는 요걸로 그냥 종료됐다고 보고 참고만 하면 될 것 같고, 에, 당일날 이노뎁의 시가를 보고 단타를 칠지 조금 결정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제이의 나라가 출시가 됐습니다. 어, 우리나라 애플 매출 일 위를 기록했다고 하고요. 이게 생각보다, 어, 많이 갔어요. 예. 그래서 제이의 나라가 저 오늘 그 잠깐 해봤거든요. 근데 <laughs> 저는 큰 재미를 못 느꼈습니다. 예. 레벨 그 캐릭터를 생성하고 레벨 이까지 만들었어요. <laughs> 레벨 하나 올리고, 예, 그냥 삭제했습니다. 예. 아니 뭐 그러니까 저랑 안 맞는 거예요. 이 나이에 제가 그런 게 재밌겠습니까? 만화처럼 <laughs> 생겼던데. 예, 그래서 뭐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잠깐, 예, 그것도 한 십 분 정도 해봤습니다. 근데 뭔가, 어, <clears throat> 좀 색다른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예, 예, 조금 이렇게, 음, 예쁘게 잘 만들었다는 느낌? 예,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제이의 나라가 오늘 출시가 됐고요.
그래서 오늘까지 이제 출시가 됐으니까 요거는 단기 재료 소멸로는 봐야겠죠. 뭐 앞으로도 계속 그 게임이 괜찮은지 그냥 제가 한번 해봤는데, 저는 그쪽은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해봤는데 그런 큰 재미는 못 느꼈고, 물론 뭐 잠깐 했지만, 예, 그냥 뭐 그냥 예쁘게 잘 만들었다 정도로 제가 평-, 감히 평가할 사람은 아닌데 그런 느낌을 받았고, 뭐 얼마나 많이 그 사람들이 또, 예, 좋아해 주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일, 우리 일정 매매에 있어서는 일단 이거는 삭제를 해야 되는 거죠. 예. <clears throat> 자, 내일 아마 현지 시간으로 지 세븐 정상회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어떤 얘기들이 나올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미국에서 중국 블랙리스트 기업 투자 금지가 내일부터 시작되고, 아, 이제 내일부터, 예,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 케이엘엑스 삼백 정기 변경이 이제 일어나니까 이제, 어, 공매도 가시권에 들어오는 거죠. 이런 종목들이 편입되는 종목들. 아, 그래서 지금 우리 아주 아이비 투자, <laughs> 우리 기술 투자, 어, 이 기업들도 이제 공매도가 가능하고, 뭐 공매도만 가능한 게 아니라 어쨌든 코스닥 백오십 지수로 들어왔다는 게, 예, 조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그리고 내일 엘비루셈 상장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 만 사천 원이 희망공모밴드 상단이었고, 확정 공모가가 만 사천 원, 기관 경쟁률은 뭐 레귤러하고 청약 경쟁률이 약간 팔백이십사 대 일. 근데 어쨌든 기업의 규모가 조금 있습니다. 이천억짜리 기업이고요. 엘비세미콘이 사십팔 퍼센트를 들고 있고, 일단 엘비세미콘은 끝났어요. 끝났는데 <laughs> 아, 제가 오늘, 어, 못 팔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미련이 남아서 내일, 내일 아침에 던지려고요. <laughs> 정말 끝까지 들고 가는 상장일까지. 예. 아, 정말. 그래서 내일 혹시나, 예, 엘비루셈이 시초에 조금 튀어주면 얘도 잠깐 튀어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내일까지 일단 들고 있고, 내일 뭐 아침에 당연히 이거 정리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엘비루셈은 내일 오전에 시가를 좀 보고, 글쎄요, 가늠하기는 조금 어려운데, 음, 한 오 퍼센트 정도 시작하면은 한번 들이밀어 보고, 십 퍼센트 이상 가면 장 초반에, 그러니까 아홉 시 반 이전에 만약에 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내려와 준다 그러면 잡고, 뭐 올라갔다가 열 시, 뭐 아홉 시 반 지나서 열 시 이때 만약에 뭐 오 퍼센트대 온다 그러면 이제 안 쳐다볼 거고, 대략적으로 그렇게 한번 단타를 좀 해볼까, 예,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예. 자, 내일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있고요. 어, 이제 뭐 거의 결정이 된 느낌이 좀 들죠. 예, 그래서 예, 지금 뭐 다 단기적으로 예, 끝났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이런 것들은 진짜 데이 트레이딩 아니면 스윙으로 가긴 굉장히 부담되죠. 예. 어쨌든 그 기대감으로 이만큼이나 왔다가 이제 다 일정이 다가오면서, 그리고 거의 이제 확정이, 그러니까 그날 두고두고 하면서 과연 나경원이 될지 이준석이 될지 막 이런 상황이면은 계속 갈 수도 있겠지만은 이미 어느 정도 승패가 결정된 상황이라서 이제 내려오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의 흐름, 그러니까 어, 뭐 지금 이게 완전히 이제 그 시장에서 어느 정도 테마로 형성이 됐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음, 당대표가 되고 어떤 퍼포먼스를 보일 때 약간 움직임이 있을 수 있고, 뭐 글쎄요, 대선하고는 당장은 거리가 조금 있는 상황이라 그렇게 막, 어, 뭐 이렇게 불이 붙거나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아무튼 예의주시는 좀 해볼 필요는 있을 거는 같습니다. 아무튼 조심해야 되고, 예, 이런 것들은 그냥 재미삼아 해야 되는 거겠죠. 음, 그 다음에 어, 예. 그래서 내일 일정들은 다 말씀드렸고, 새로 추가된 일정들 조금 많습니다, 오늘. 예. 십오일 날, 그 전부터 나왔던 일정인데, 예, 스마트 팩토리 엑스포가 열립니다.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가 엑스포나 뭐 컨퍼런스 이런 데서 움직인다기보다 정부에서 관련된 정책을 쏟아내거나 그런 관련 회의를 하거나 이럴 때가 더 반응이 크거든요. 예. 근데 뭐, 뭐 K 스마트 팩토리 만약에 그런 게 있다면 그런 회의나 이런 데서 올라가겠죠. 만약에 있다면. 예. 엑스포나 이런 데서는 그냥 참고사항으로만 보는데, 음, 이날 그 스마트 팩토리 코리아 이날 예상 참가 기업을 쭉 보니까 글쎄요, 예, 조금 눈에 띄는 종목들이 거의 상장 안 된 데들이 많, 대부분이에요. 상장된 종목 중에는 어, 포스코 아이씨티가 있었고 아이퀘스트가 있었는데, 아이퀘스트는 글쎄요, 이게 너무 예, 차트가 좀 무너진 차트라, 포스코 아이씨티는 워낙 일조가 넘는 종목인데 저 엑스포 한다고 올라갈까 싶기도 하고, 근데 아이퀘스트는 천이백억짜리니까 반응이 있음직은 하지만 그래도 예, 주가가 이렇고 이런 상태에서 갈까 싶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 예, 어떤 거를 해야 글쎄요. 예, 어쨌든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참고하시고, 포스코 아이씨티 자리가 이렇게 아니고 조금 밑에 있으면 어떨까 싶은데 지금 너무 올라와 있어가지고 조금 부담되긴 합니다. 예. 근데 일조 넘는 종목이 예, 그렇게 가진 않을 것 같고 봐야 되겠네요, 그날. 예.
자, 그 다음에 아, 지금 뭐 어느 정도 그 화제가 되고는 있죠. 근데 지금 일정이 일단 나온 건 지금 유월 그 국회 본회가 어, 그 이제 의결을 위한 본회가 이십구일하고 칠월 일일 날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이때 이제 그 독도 일본에서 독도 표기한 거 있잖아요. 그 규탄 결의안 의결을 추진한다고 하고 아마 이게 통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리고 칠월 초에는 일단 여당 의원들 중심으로 독도를 또 방문한다고 해요. 그래서 어, 이게 유월 말에 어쨌든 결의안이 통과가 되는 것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어, 임시국회에서 처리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음, 여당이 일본 독도 표기 규탄 결의안 이어서 내달 독도 방문을 추진한다. 아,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뭐 이미 들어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미 이제 신성통상 이런 거 많이 올랐어요. 예. 그래서 어쨌든 어, 다음 달 초에 아마 독도를 방문한다고 하고, 이런 퍼포먼스도 있고, 그리고 예, 아, 이건 아니구나. 그래서 어쨌든 그 어, 민주당에서 독도도 방문한다고 하고 어, 했으니까 어디 있죠? 예, 잠깐만. 예, 미정이죠. 그래서 아마도 예, 여기 있죠. 예, 신성통상이나 이제 모나미 같은 종목들이 이미 갔어요. 신성통상 이미 이제 그 우리나라 뭐 올림픽 출전 한 해 만에 막 이런 얘기 나오면서 이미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부담되는 자리긴 한데 일정이 한 번 더, 그러니까 어, <clears throat> 국회 의결하고 그 다음에 독도 방문 이렇게 이제 말에 일정이 남아 있고, 중간에 또 얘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예, 지금 신성통상이 대장인 것 같죠. 그래서 혹시나 어, 그 얘기가 쏙 들어가고 아무런 그 독도 관련 얘기가 좀 없고 지지부진하다면 기회를 한 번 더 주는 거고, 계속 고공행진을 한다 그러면 기회가 조금 사라지는 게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어쨌든 이제 차트를 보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아, 넣을까 말까 하다가 <laughs> 일단 하태경 의원께서 어, 대권 도전 선언을 아마 유월 셋째 주에 하신다고 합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제 한다고 하고, 어, 관련주들이 있기는 한데, 예. 그래서 유월 삼 주 미정이라고 제가 해놓고, 이 서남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예. 대표이사가 서울대 물리학과 출신이고 또 인맥입니다. 예, 똑같은. 그래서 오늘 이게 장중에, 예, 거의 상한가를 찍은 것 같거든요. 뭐 구리 가격 올라가고 뭐 이런 부분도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이게 음, 팔백팔십억짜리예요. 작은 종목이니까 세력이 들어올리기가 쉽죠. 예. 찍고 바로 밀렸습니다.
약간 그렇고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거. 예, 옵티시스는 옵티시스도 이제 대표이사가 서울대 물리학과 <laughs> 출신이고, 이게 또 성남에 있어갖고 이재명으로 분류되기도 하고 또 메타버스 종목이기도 하고 많이 엮여 있긴 해요. 예, 옵티시스가 제가 이제 재료 종목으로도 메타버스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기도 했었고, 그때 여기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털었네요. 예. 약간 옵티시스 정도, 이건 메타버스에 기대 볼 수도 있으니까 서남 이런 거 좀 위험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쨌든 뭐 대권하고 거리가 좀 있는 분이라, 예, 얼마나 반응이 있을지 모르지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주 정도 얘기를 한다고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씨씨티비, 예, 최근에 잠깐 이슈가 있었죠. 이거, 어, 이게 안건 처리가 또 해야 되잖아요. 지금, 음, 여기서, 어, 유월 국회 본회의에서 한다고 했고, 어, 지금 뭐가 남아있냐면 수술실 내부에 설치할지 어느 정도 규모의 병원에 설치할지 뭐 이런 것들. 약간 지금, 어, 의료진들은 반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것도 본회의에서, 어, 통과가 될 가능성이 있죠. 예, 이거. 그래서 유월 이십구일하고 칠월 일일이 본회의 잡혀 있다고 하던데 그 전에 뭐 일정이 좀 변경될지는 자세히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예, 요 일정이 남아 있다는 거. 근데 어쨌든 최근에, 예, 최근에 코맥스가, 예, 또 관련 종목으로 엮여서 이것도 조금 갔습니다. 이미 이제, 예, 한번 해먹었죠. 코컴도 그렇고. 오늘 저는 이제 그 얘기 나와서 잠깐 단타로 들어갔다 나왔는데, 음, 아, 글쎄요. 예, 잠깐 들어갔다가 슈팅 나올 때 눌림목을 잡았다 이제 잠깐 팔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게 법안이 처리되는 것도 조금 이슈가 있으니까 마찬가지죠. 어, 법안 처리되기 전에 아무도 씨씨티비 얘기를 안 해서 스물스물스물 거래량 없이 밀린 다음에 조금 낮은 자리에서 모았다가 법안 처리한다 슈팅 나오면 이제 팔거나 약간 뭐 본회의 앞두고 좀 정리하거나 이십구일이 본회의다 그러면 이십팔일날 정리하거나 약간 이런 일정으로 한번 처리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네, 일정에다가 놔뒀습니다. 네. 씨씨티비 법안 처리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유월 이십일일 날 어, 아마존 프라임데이가 열리거든요. 근데 이게 음, 지금 중국 육일팔절도 있고 그 전혀 반응이 지금 없는데 어쨌든 찾아보니까 어, 형지 아이엔씨가 아마존 미국 프라임데이 준비를 본격화한다 이런 뉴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미얀마에서 생산한 아마존 미국 전용 물량도 프라임데이에 맞춰 입고가 진행되고 있다. 어쨌든 움직임이 그렇게 클지는 모르겠으나 그래도 어쨌든 어, 얘기가 있으니까 네, 이렇게. 이게 또 한 칠백억짜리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볍죠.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 아, 근데 이게 또 그 우리 이재명으로 또 엮여 있었잖아요, 예전에 한창. 근데 웃긴 건 공교롭게도 정말 이월 이십일일 날 이재명 지사가 대선 출마 선언하는데 <laughs> 이월 이십일일 현재 시간으로 아마존 프라임데이예요. 재밌죠? <laughs> 이건 한번 재미삼아라도 한번 사볼까 싶습니다. 예. 조금 자리가 조금 애매한데 아무튼 예. 자, 그래서 새로운 일정들은 예, 다 정리를 했고요. 아, 이걸 겹테마라고 하기 좀 뭐하네요. 예. 자, 그러면 간단하게 예. 요거 이제 날리겠습니다. 다 이제 끝난 거니까. 뭐, 예, 다 말씀드렸고, 웰바이오텍이 어, 쉬질 않네요. 예, 십 일, 이번 주 토요일에 방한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예, 특징주로 떴어요. 예, 코비박 연구진 방문에 또 상승. 아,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예, 많이 갔고, 이제 다 끝났죠. 내일 금요일입니다. 내일은 터는 날이에요, 이거. 예, 아쉽네요. 조금 일찍 잡았으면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정도 넣었을 것 같은데. 방한한다고 이렇게까지 가나 싶, 싶네요. 예. 액션스퀘어는 이제 저 발표 날이 다가오니까 이제 내려옵니다. 예, 이제 다 끝났어요, 이것도. 어, 그 다음에 십육일 날 옵티시스가 에이알 브이알 엑스포, 이게 뭐 직접적인 관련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옵티시스는 이래저래 많이 엮였네요. <laughs> 하태경 의원, 예, 얼마나 영향이 있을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화장품은 중국 육일팔절 때문이 아니고 이제 뭐 경기 회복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움직이는 것 같고요. 자, 오늘 어, 이재명 종목들이 막판에 올라갔어요. 윤석열 그 전 검찰총장, 예, 수사 시작한다 그래갖고, 예, 막판에 올랐습니다. 제가 어제 이거 잡았잖아요. 이십일일 날 대선 출마 선언 겨냥해서. 근데 <laughs> 오늘 손실권에 있다 갑자기 급등해가지고 현재 수익권입니다. 이천육백삼십오에 잡았는데, 예, 좀 더 보죠. 뭐. 예. 그 다음에 엠에스, 예, 윈도우 공개. 요거, 아, 한번 눌림을 줘야 사-, 살 텐데, 왜냐면 이십사 일이니까 타이밍상 눌림을 주고 이십사 일 근처에 털어야 되는데 지금 계속 가고 있어서 어어어 하다가 이십사 일까지 가면 안 되는데 한번 눌림을 좀 줬으면 좋겠네요. 예. 자, 오딘 출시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눌림을 좀 줘야 타이밍상 뭐 한 유월 한 이십 날이나 그때까지 좀 밀려서 사, 살짝 매수했을 때 이십구 일 이전에 조금 올라서 털고 뭐 이런 그림이면 좋을 것 같고요. 유월 삼십일 날, 예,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여부가 있습니다. 아로하나는, 예, 한글 컴퓨터는 아로하나 토큰 가격이 움직여야 되고 얘도 충분한 조정을 준 다음에 한번 고민을 해보면 될 것 같고요.
네, 나머지 다 말씀드렸고, 백신 여권은 조금 쉬어가는 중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그냥 참고만 하세요. 아이에이치큐는 이것도 저 아이에이치큐 예, 최대 주주가 음, 뭔가 음, 보유 지분이 좀 감소돼 가지고 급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상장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 예, 흐름이 이렇고요. 자, 오늘 일정이 조금 추가된 게 있죠. 예, 잘 분석해 보시고, 예, 뭐 재미삼아 할 건 <laughs> 재미삼아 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일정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내일 또 새로운 일정으로, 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